촬영 고치고 돌아가요. 우와,
가자.
매운 거 장도리가 매운 걸 못 먹지.
근데 난 항상 궁금해.
더 흔들어봐. <laughs> 더 흔들어봐.
당신은 누구십니까? 암호를 대십시오.
색이 이러네.
얘 눈알 진짜 탱탱.
탱탱야. 지연이랑은 동태야.
아, 약간 안경 헛찡 약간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
스릴러야 진짜로.
빨리 보여줘. 봤어? 헛찡 이거 말하면 안 돼.
팥찡 이러네.
알았어.
그니까 태어나 진짜 싫어.
아, 너네 와.
와.
안 돼. 치매잖아, 치.
아니, 자기 연인들한테 악기가 돼, 이 사람.
알아서 할게.
악기가 돼. 악기가 돼.
맞잖아.
아니, 오히려 우리가 시계 볼 줄 아는 거.
시계만 봐? 아니 들어와. 다 조용히 해. 내가 얘기할게. 그래서 12시로 얘가 조금씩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시침이 여기 중간에 와 있으면 분침이 어디쯤 가 있어야 돼? 반에 가 있어야겠지.
근데 뭔 소리야? 분침이 없다고!
언니, 내가 할게.
배소연을 이해시켜라.
내가 할게. 그거 아니야, 이 아줌마야.
뭔데?
그냥 이거 그냥 11, 8, 9, 10, 11. 11과 12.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이거는 언니 있잖아, 그냥 기준을 가리키는 기준.
고정이야, 고정이야, 걔.
오케이.
이해했어?
와, 와, 진짜 이해했다.
11시. 아니야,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거는 40분인 거야. 11시 40분.
아니래잖아. 자막이 나왔잖아.
그래.
11시 반이야.
이해했어?
여기 숫자 누가 안 써놨냐?
이번 주 10시 되면 계속
응.
지금 진짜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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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오디오가 하나도 안 돼.
오, 네. 가위나 이런 거 없이도.
오오오오. 어머.
나도 있어요.
네. LG 하나 화이팅!
홍창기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박동원 선수가
나는 져도 되는 사람인데 오빠는 지면 죽는 사람이라 한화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한화 가자.
333333이에요.
네, 걸리면 포스터 만들기입니다.
잠깐, 나.
은서가 포스터 만들고 싶은가 보다.
아니,
가자! 지파리 가자! 야, 다 은서만 나왔는데?
야, 이거 뭐야?
그니까 다 은서야.
그냥 은서. 나잖아, 그냥.
오늘의 후식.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셋이서 먹는 하부야 <laughs> 테이블을 샀어요. 컴퓨터 살 거거든요. 대표님 드릴 꽃다발 포장해서 가는 중. 응.
네.
대표님이랑 출간기념회 행사 갔어요. 사인회 진행 중입니다. 한참이나 줄을 서더라고요.
오늘도 무사히 완료.
일 끝나고 회식 와서 고기를 먹. 오, 물쫄면이에요. 하나, 둘, 셋, 찐.
하나도 안 났네.
후식 먹으러 왔어요. 이거 이지연 대표님이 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은이 생일 파티 가는 날. 우리 밥
그래서 오늘은 밥 먹으러 가요.
먹으러 가요. 지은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지은이 생일 파티 와서 파스타랑
아니, 여기 너무 많은데?
오, 스테이크, 파스타. 네, 감사합니다. 나의 프렌즈들과 강아지 입양 카페 가요. <laughs> 나에게 한 번만 와주렴.
아니, 이게 잘생겼어.
그니까. <laughs> 기절, 기절. 미치겠다. 진짜 귀여워. 우와.
저러다 이제 싸움 나는데.
진짜. 미쳤어. 우, 미쳤어. 이거 먹으러 왔어요. 지은이랑 찍은 생일 선물 사진 가지기배 가위바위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오!
하늘이 우승. 애들이랑 일하러 왔슈. 얼굴 광 대박.
우와. 음식을 찍는 은서를 찍는 나. 대표님을 찍는 나. 친구들이랑 영화 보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 우와. 미쳐버려, 미쳐버려. 너무 많이 올렸어.
나는 연락 때문에 이어질 것도 이어지지 않을 것 같아.
영화 보러 왔는데요.
아,
뒷자리에 유정이 같이 있어요.
팝콘 맛있겠지요? 팝콘이 정말 맛있겠지요? 얌얌.
먹어볼게요. 얍. 얍. 오늘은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을 보러 왔어요. 대표님 타박타박 잘 걷는 중.
더 열심히 하겠다.
사실 티켓 구하죠. 자, 빨리 다시 잘 지내서 다시. 하나, 둘.
잘 지내는 게 아니고
잘하겠습니다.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얍. 여기는 환대 콘서트 현장입니다. 오늘 오는 길에 유정 씨가 저희 잡돌이를 좀 했거든요. 잡돌이하고 한숨 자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근데 약간 그러면은 밸런스 게임으로
응.
나도 약간 자책한 점.
어.
그러니까 말을 안 하려면 끝까지 말 안 하던가 하려면은 그 당시에 좀 알려주면서, 그러니까 이거 촬영 준비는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뭐 이렇게 알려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뭔가 내가 오늘 토요일이기도 하고 뭔가 내가 좀 말을 뭔가 좀 그런 거야.
응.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나중에 만약에 또 비슷한 일이 생겼을 때는 해야겠다 했는데 이게 나중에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를 그 당시에 이제 그냥 그렇게 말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뒤에 약간 조심스럽게 그랬으면 안 돼요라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응. 말하는 시점보다는 약간 톤, 억양. 그러니까 너무 공격적이지만 않으면 사실 언제든 <laughs> 그것은 언제든.
두 개 따지자면은 후자.
나중에
어, 나중에.
나중에 가나?
그거 다 마무리됐을 때. 오케이.
왜냐? 그때 말하면 또 감정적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맞아, 그것도 맞다.
한번
My friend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콘서트 봅니다. 우야호. 판매차 없습니다. 자리 입장해가지고 들어왔는데요. 위치가 아주 잘 보이는 자리에 걸렸습니다. 콘서트 보고 올게요.
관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 동영상 찍을 거니까. 치킨을 먹어보고요. 여기는 닭똥집 먹어봐요.
오늘의 환영 푸드는 요아정 and 얼음 모자라서 엑살란테. 그 아이를 어떻게 꼬신다고요? 아니 아까 전에 이렇게 하면서 그 손동작만 보여주면 된다고. <laughs> 왜 저래? 아이 지지해.